가스통, 가스통, 가스통이 진행하는 보듣깨살, 보고 듣고 깨닫고 살아봅시다 여러분. 대구가톨릭평화방송.
뽀로로 할머니. 이천이 년 월드컵 이전에 여자들이 싫어하는 이야기가 셋 있습니다. 첫 번째, 남자들의 군대 이야기. 두 번째, 축구 이야기. 세 번째, 제일 싫어하는 이야기는요, 군에서 축구한 이야기. 여자분들이 싫어하거나 말거나 남자들의 마지막 대화는 군대 이야기입니다. 해병대 군종 신부님으로부터 들은 이야기입니다. 군종 신부님은 일반 병으로 병역 의무를 다하고 신부가 되어 다시 장교 훈련을 받고 장교로 근무하게 됩니다. 이십여 년 전 해병대 소속으로 백령도에 부임했습니다. 해병대는 술도 강해야 한다 했습니다. 환영식에서 와인잔 받침대를 수건으로 감싸더니 힘을 주어 뚝 부러뜨리니 와인잔은 받침대가 없어져 홀로 설 수가 없었습니다. 누군가 들고 있어야 했습니다. 그 목 부러진 와인잔에 소주를 부어 밤새도록 술잔이 돌았습니다. 코로나 요즘 시기 같으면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정시에 출근해서 제대로 앉아 있어야지만 인정을 받는다 했습니다. 환영식 다음날 힘들어도 이를 악물고 일어나 숙취의 고통을 참으며 태어난 첫 근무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해병으로 인정받았다 생각하고 해병대의 노래를 함께 불렀습니다. 나가자 해병대, 팔각모 사나이, 영원한 해병, 묵사발가, 이런 해병대의 노래를 함께 불렀습니다. 그런데 해병 군인들은 신부님이 부르는 해병 노래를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해병대 훈련을 받지 않았기에 진정한 해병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계급장 떼고 일반 훈련병들과 같이 공수, 기초훈련, 유격훈련, 사격훈련, 보트 상륙훈련, 화생방 훈련, 야간 극기훈련까지 모두 받았습니다. 얼마나 힘들었는지 발톱이 다 빠졌습니다. 훈련을 끝내고 해병대 빨간 명찰을 가슴에 달고 오니 비로소 해병대 묵사발 노래를 마음껏 부를 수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해병대가 가는 곳에 묵사발 있고 해병대가 가는 곳에 승리가 기다린다. 해병 군인들의 마음을 얻는 일은 그들의 힘듦에 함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을 하나의 해병대로 만들어준 것은 체력의 극한까지 가는 공통체험이었습니다. 칠십 세가 넘은 안나 할머니는 오남매를 키웠었고 지금은 오남매의 아들, 딸, 손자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할머니가 즐겨 부르시는 노래는 두만강도 아니고 소양강 처녀도 아니고 뽀로로 노래입니다. 세 살 된 막내 손자랑 아침마다 티비 앞에서 뽀로로 모닝 댄스를 춥니다. 구슬 찾으러 갑시다. 이야이야후. 구슬 찾으러 갑시다. 이야이야후. 여기 있나 저기 있나 여기저기 어디에 구슬 찾으러 갑시다. 이야이야후. 시냇물은 졸졸졸졸 고기들은 왔다 갔다 버들가지 한들한들 꾀꼬리는 꾀꼴 꾀꼴. 할머니는 세 살 손자가 울면 또다시 뽀로로 노래를 부릅니다. 할머니는 뽀로로 노래 덕분에 손자를 재우고 할머니도 잠시 쉬실 수 있었습니다. 하루 종일 뽀로로 노래를 부르시는 할머니는 뽀로로 할머니로 불렸습니다. 막내 손자는 이천삼 년 태어난 뽀로로 이야기로 키우고 있지만 대학생이 된 큰 손주는 천구백구십팔 년 태어난 텔레토비와 이천 년 태어난 방귀대장 뿡뿡이로 키웠습니다. 할머니가 머리가 나빠져서 텔레토비, 방귀대장 뿡뿡이, 뽀로로 노래만 불렀을까요?
텔레토비, 뚜비, 나나, 뽀 해야 손자와 같이 어울릴 수 있고, 방귀 이야기를 하면 애들이 웃으니까 하고 입방귀 소리를 내줍니다. 힘센 방귀 뿡뿡이, 꽃방귀 뿡순이, 엉덩이가 뚱뚱한 엉뚱쌤, 먹구방귀 애구방귀 빵구뽕구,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라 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세 살짜리 손자가 철학자 사르트르의 실존이 본질에 앞선다는 말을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김광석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 노래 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매어주던 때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려 하오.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이 노래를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손주가 할머니 수준이 안 되니 할머니가 손주 수준에 맞추는 수밖에 없습니다. 손주 아기들의 언어가 방귀, 뿡뿡이, 텔레토비, 뚜비, 나나, 뽀, 뽀로로라면 인간의 언어는 무엇일까요? 행복하다, 즐겁다, 기쁘다, 설렌다, 와 이리 좋노, 쾌지나 칭칭나네, 이런 겁니까? 아닙니다. 힘들다, 아프다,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다, 속상하다, 괴롭다, 걱정이다, 죽겠다. 세 살 애기의 언어가 뽀로로니까 할머니가 세 살 어린이처럼 뽀로로 이야기, 방귀 이야기를 하듯이 인간의 언어가 아프다, 힘들다, 속상하다, 괴롭다, 죽겠다니까 하느님께서 인간의 언어로 내려오셨습니다. 구름 위에 계시지 않고 땅에 내려와 함께 비를 맞으셨습니다. 질척질척 하느님께서는 빗길을 걷고 계셨습니다. 다음 주에는 하느님의 입에서 나온 인간의 언어를 살펴봅니다. 함께 비 맞는 하느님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아기 노래만 부르다 진짜 아기처럼 되어버린 뽀로로 할머니처럼 속옷까지 속속들이 비에 젖은 하느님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가난하고 무시당하고 마음 상하고 배신당하고 어디도 맘 둘 데 없었던, 하늘밖에 볼 데가 없었던, 그러다 끝내 매맞아 죽었던 그 사랑 때문에 죽기까지 초라해질 수 있으셨던 하느님의 모습 앞에서 흔들리는 내 마음을 살펴봅니다. 이 방송은 여러분의 거룩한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을 가꾸시는 여러분, 하느님 주시는 축복 많이 받으세요.